view를 한번 또 봐야지. Oh my god. 와, 여기 강추다. 어, 어우 좋아. 이건 안 좋다. 아, 제가 집에서 출발하는 것부터 이제 영상을 찍었는데 타임랩스로 찍혀버렸어. 아, 바보 멍청이. 어쨌든 다시 얘기할게요, 여러분. 집에서 한 시 한 십 분 정도 출발을 해서 현재 한 두 시 반 정도 됐어요. 홍천에 있는 시골집으로 지금 왔어요. 제가 지금 가려고 하는 곳은 속초예요, 속초. 사실 아침에 출발해도 되는데 아침에 출발하면 주말이라서 차가 너무 많이 막히거든요. 그래서 지금 온 여기가 속초 가는 딱 중간 정도. 그래서 차라리 여기서 하루 자고 아침에 일찍 출발을 하면 뭔가 시간을 좀 더 활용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한숨 잔 다음에 내일 아침에 이제 속초로 출발할 예정입니다. 여덟 시 정도 딱 출발하면 한 열 시쯤 딱 도착할 것 같아요. 아, 전 또 내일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출발해야 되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큰일 났어요. 계획은 여덟 시에 이제 일어나서 준비하고 빨리 출발하려고 그랬는데 지금 열 시예요. 아, 늦잠 자버렸네. 빨리 출발해보자. 자, 준비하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여행에서 계속 걸어 다니니까 발목이 좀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아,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걷기는 좀 힘들 것 같고 오랫동안. 그래서 아, 자전거를 타면서 한번 좀 여행을 해보자 해서 오늘 이렇게 캐리어를 장착을 해서 자전거를 싣고 왔어요. 제 발목 상태에서는 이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여행을 하는 게 가장 최적의 조건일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시간이 이제 아, 큰일 났다. 준비하다 보니까 열 시 이십 분이에요. 이제 빨리 출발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속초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가자고. 자, 이제 한 시간 반 정도 달려서 목적지 속초, 양양 이쪽에 도착을 했어요. 여행하면 뭐니 뭐니 해도 먹을 거죠? 그래서 가장 먹고 싶었던 거, 그거를 좀 먹으러 가볼 생각이에요. 사실 속초 이쪽으로 오면 물회를 되게 먹고 싶어 했거든요. 그래서 숙소 근처에 도착을 해서 물회를 한번 먹으러 가볼 계획입니다. 설렌다. 사실 제가 지금 다이어트 프로젝트를 하고 있어서 아, 그렇게 맛있는 걸 많이 먹으러 다녀서 없을 것 같아요. 물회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 오, 여기네? 여기가 이제 오늘 하루 동안 제가 묵게 될 숙소. 근데 어차피 지금 체크인 하려면 세 시간 정도 있어야 돼가지고 일단 숙소 위치만 확인하고 다른 데 한번 가봐야겠다. 저기 한번 가봐야겠다. 물치해변? 네.
Let's go.
여기가 제가 좀 전에 얘기했던 물치해변 보이시죠? 등대 쪽으로 가야 되는데, 아, 해변가 너무 좋다. 와, 너무 아름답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아무 말도 안 하고 이렇게 바라만 보고 있어도 좋네요. 진짜 바다만. 안녕하세요. 보고만 있어도 좋다. 그러면 등대가 빨간 등대가 있고 하얀 등대가 있던데 차이가 있나? 빨간 등대 한번 가볼까? 일단 저기 빨간 등대까지도 한번 가볼게요. 뒷바퀴가 덜렁거리는데 자전거 한번 가봐야겠다. 이따가. 낚시하러 오신 분들이 많구나. 가자! 올라가야 돼! 오르막 올라가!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힘을 내. 아, 이 자전거가 기어가 없어요. 아, 그래도 경사에서 겁나 힘들어요. 아, 어쨌든 얼마나 좋아. 이렇게 좋은 경치 보면서 여행도 하고 촬영도 하고 여러분들 대리만족도 시켜드리고 저는 운동도 하고, 이게 진짜 유튜브의 승기예요. 여기가 아까 제가 있던 하얀 등대고 앞에가 이제 빨간 등대. 와, 너무 좋다. 미쳤다 이거. 원래 제가 셀카를 거의 안 찍는데 이렇게 혼자서 여행 다니니까 뭔가 셀카를 좀 찍게 되네. 일단 여기 물회집을 한번 찾아볼까? 아, 그냥 가보자. 갈길 가는 대로 한번 가보자. 그냥 뭐 물회든 뭐든 나오겠지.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저 케이씨씨 계실 때 저 막힘이었어요.
아, 진짜로요?
예.
와, 너무 반갑다.
네.
네. 아, 기억 못하죠.
못할.
<laughs> 뭐야? 뭐 맛집 있나요, 근데? 물회는 안 드시죠? 네. 제가 나중에 물회 맛집 찾아가지고 영상 올릴게요. 그거 한번 보시고 나중에 또 오시고. 네네. 좋은 시간 보내세요. 어. 전주에서 같이 같은 시간에 코트에서 함께 하셨던 분을, 이게 참 인연이란 게 재밌어요. 차를 타고 한 십 분 정도 이동을 했고요. 옆에 보이는 저 물회집이 인터넷 보니까 완전 맛집인데 여기 사람들이 웨이팅으로 줄을 엄청 서 있어요. 분명히 제가 가면 정상적인 식사를 못 할 것 같아요. 저기는 못 갈 것 같고, 그 바로 옆에 또 물회집이 하나 있는데 여긴 좀 한적한 것 같아서 차라리 그냥 뭐 비슷하겠지. 그래서 여기 그냥 가보려고 지금 여기 왔습니다. 가보자고. 아, 여기는 되게 한적하다. 안녕하세요. 흑물회로 하나 주세요. 네. 아차, 저는 지금 혼자서 걸리버 여행기를 찍고 있잖아요. 근데 혼자서 찍다 보니까 뭔가 사치스럽고 그런 럭셔리한 여행을 하고 싶지 않았어요. 이 얘기하는 이유가 제가 오늘 잡은 숙소가 제가 나름 생각하기에 굉장히 가성비가 좋은 그런 숙소였어요. 호텔 잡는 건 오버할 것 같고 독방 있는 게스트하우스를 잡아볼까 했는데 그거는 금액대가 사만 원에서 오만 원? 근데 그거는 예약이 다 찼더라고요. 그래서 주변에 또 찾아보니까 칠만 이천 원대 바다도 보이고 제 기준으로 나쁘지 않은 그런 숙소가 있는 것 같아서 거기로 잡았어요. 근데 어제 제가 홍천에서 잠을 자고 온 것도 이 박을 하게 되면 십몇만 원이 돼버리니까 일 박만 하려고 최대한 금액을 아끼기 위해서 어제 하루 자고 온 거죠. 근데 막상 좀 사치스럽지 않은 여행을 한다고 했는데 첫 끼를 이만 이천 원짜리 밥을 때려 먹네요. 보통 물회보다는 좀 비싸긴 했는데 특물회 전복이 들어가 있어요. 이거 한번 먹어보고서 평가를 해볼게요. 와, 물회가 나왔어요. 와, 이거 친구야. 새콤한 향기 이거 봐. 탄수화물 뭐 이 정도면 괜찮겠지. 기가 막힌데? 어, 매워. 솔직히 맛있는데 뭔가 좀 어딘지 모르게 좀 뭔가 아쉬운 느낌? 이 식당에서 먹은 물회의 맛은 노코멘트 할게요. 좋은 생각이 떠올랐다. 숙소로 가서 숙소 사장님한테 어디 가면 좋을지 좀 물어봐야겠다. 오케이, 좋았어. 아주 좋은 생각이다. 가자. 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여기 숙박 예약했거든요?
아, 네네. 이쪽으로 올라가시면 되고, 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혹시 자전거 수리할 만한 도구는 없으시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근데 발리 가실 때 가루다 타시지 않았어요?
네? 어, 네네네.
어, 제가 뒷자리에 앉았어요.
아, 진짜요?
네.
와.
아, 네.
피엘게임 촬영 갈 때 같이 이제 비행기를 타고 가셨다 그러네. 너무 반갑다. 자전거가 아까 굉장히 덜렁거리길래 뒷바퀴가. 여기 카페예요?
네, 카페고 저녁에는 펍 네.
아, 아, 그래요? 아, 펜션 이런 것만 있을 줄 알았는데, 오, 카페랑 되게 잘 돼 있네. 야, 사장님이 저를 만났다고 또 하시니까 되게 반갑네. 이름이 참 굉장히 못쓰는 것 같아요. 가끔 사람들 피해서 이렇게 사람들 없는 데가 좋은데 이렇게 또 알아봐 주시면 너무 또 반갑고 감사하고. 야, 완전 깔끔하다. 완전 깔끔해. view를 한번 또 봐야지. Oh my god. 야, 여기가 칠만 이천 원이라고? 와, 여기 강추다. 여기 이름이 뭐야? 로드 삼오이일. 여기는 강추네. 제가 직접 네이버 페이로 예약한 거예요, 여러분. 어, 아유, 좋아.
이건 안 좋다. 아이스 아메리카노 샷 추가해서 한 잔 주세요.
저희가 좀 진한데 괜찮으세요?
아, 진해요? 이미 진해요?
네, 이미 진해요. 저희가 원.
아, 그래요? 그래도 샷 추가해주세요.
아, 샷 추가해드릴까요?
네.
네.
여기 생긴 지 얼마나 됐어요?
지금 올해 사 년 차예요.
오, 오래됐네.
저희가 서핑샵은 이 년 됐고, 이제 제가 왔을 때 펜션이랑 카페만 하다가 이 년 전에 이제 서핑샵 같이 하면서 조금 많이 바뀌었어요.
서핑하는 남자들은 왜 다 머리가 길어요?
어, 왜냐면 여기 있으면 미용실 갈 시간이 좀 귀찮고.
그냥 핑계로 그냥 머플려고 기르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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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닙니다, 아닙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네, 말씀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혹시 여기 근처에 뭐 갈만한 데 있어요?
저기 속초 해수욕장 보면 그 속초 아이 이번에 생긴 거 아세요?
속초 아이요?
네, 거기가 지금 좀 핫하고요. 좀 더 들어가시면 동명항 포차거리라고 해가지고 이제 저녁에 이제 뭐 술 먹고 거기 나오시는
네. 아, 그럼 주말이라 헌팅 장난 아니겠네요?
네, 여기 양양 오시면은 그래도 많이 가는 게 하조대, 서피비치, 그리고 인구의 양리단길.
하조대. 네. 양리단길.
예, 아마 지금도 주말에 그 양리단길은 많다라고 들었거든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네.
와, 대박이다. 와, 감성 터진다, 진짜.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여기 앉아가지고 커피만 마셔도 좋겠다. 막 그렇게 사람들한테 너무 치이는 것도 아니고, 이런 장소들도 너무 감성 있고, 양리단길, 헌팅, 또 젊은이들 헌팅하는 것도 내가 또 큐피드 역할 좀 해줘야지. 원래 여기 분이세요?
아니, 저희도 여기는 왔어요. 이거 하려고.
아, 진짜로?
네. 자주 오세요.
그래야겠어요.
네. 되게 아지트 같아가지고 한 번 오신 분들 자주 오시는 분들 많아요.
서핑은 안 하세요?
아, 저는 그, 아무리 해도 네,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해볼, 해보려고 했었거든요.
네네.
못 섰어요.
아,
일어나려고 이렇게 손으로 누르면 아코가 들어가 버리더라고요.
아.
팔을 빼야 될 것 같아요. 얼굴에 이거 선블럭을 바르시는데도 타네요?
네, 다시
왜, 왜 바르시는 거예요?
덜 탈라고.
아, 알겠습니다. 에. 어, 저기 옆에가 자전거 길이구나. 이쪽으로 쭉 가면 이제 낙산사까지 가는 길이라고 하네요. 이야, 이쪽 해안도로 너무 좋다. 와, 여기 자전거 타고 오는 거 강추다. 예술이야, 예술. 어, 데크길 폐쇄? 노면이 불량하대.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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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많이 불량하네. 마치 내 세수대와 같이 불량하네. 아, 참. 오, 좋은데? 아, 미국에 갈 때까지 조금만 기다려라. 하지만 빅바이크 계속 가면. 자, 또 한번 가봅시다. 해안도로 걸어서. 낙산사로 연결되는 이 해안도로 자전거길 예술이에요, 여러분. 강추합니다. 어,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알았지, 난 줄? 완전 신기하네. 뭐야? 아, 저기 해수관음상 뒤통수가 보이는데 길이 막혔네? 아, 여기가 아닌가 보네. 낙산사 어디로 가야 되냐고. 아, 여긴 아닌데. 낙산사 내일 차로 한번 가봐야겠다. 어, 여기도 너무 아름다운데? 와, 길 너무 좋아, 진짜. 이 경치랑 길이랑 나의 와꾸랑 완전 삼위일체다. 숙소에 도착했어요, 베이스캠프에. 치명적인 문제가 발생했어요. 자전거를 타고 이제 나오려고 하는데 펑크가 났어요. 난감한데 이거? 어, 어떻게 새는데? 자전거방 가봐야겠는데 이거? 안녕하세요. 이거 타이어 이거 펑크 났는데 혹시 이거 좀.
자, 저쪽 안쪽으로 들어가 앉아 계세요.
네.
자전거를 많이 타시는가 봐요.
그렇게 많이는 안 타는데 요즘 좀 자주 타고 있어요.
어디, 집은 어디세요?
경기도 수원이요.
아, 수원.
네.
양양 사람 같지가 않아.
아, 그래요? 왜요?
양양 사람 같이 안 생겼어.
<laughs> 양양 사람처럼 생긴 사람 외모가 따로 있어요?
나처럼 생긴 사람이 양양 사람.
사장님 서울 분 같으신데요?
제가요?
네.
양양 촌놈.
<laughs> 서른아홉이요.
지금 나이가 얼마예요? 서른아홉.
그렇게 안 보이죠?
아니, 그렇게 보여.
<laughs> 그래요? <laughs> 자, 이거 혹시 이거 촬영한 거 유튜브 영상 써도 되나요?
난 좀 비싼데.
아, 진짜요?
응.
낙산사까지 가는 길이 진짜 잘 돼 있더라고요.
양양이 자전거 타기가 천국이 천국.
자전거 타고 하체 좋아지면 이제 정력 좋아진다는 말 있잖아요.
당연하지.
사장님은 어떠세요?
이십 대나 지금이나 똑같아.
<laughs>
그럼 내가 나이가 얼마일 것 같아?
사십 대 후반, 오십 대 초반 정도? 연세가 어떻게 되시는데요?
육십네 살.
<gasps> 와.
비결이 운동이야.
네.
산삼 많이 먹고.
산삼은 어떻게 또,
설악산에 산삼이 많아요.
아, 직접 캐시는 거예요?
뭐 산에 다니면서 산삼을 많이 캐먹지.
뭔가 말씀하시는데 포스가 느껴져. 정력에서 나온 자신감이신가? 육십 대 사장님한테 또 이런 얘기 들으니까 또 부끄러워지네요. 이런저런 핑계 대면서 어, 운동 소홀히 하고 건강관리 소홀히 했던 제 자신이 참 많이 부끄럽네요. 네. 저는 지금 뭐 여기까지만 할게요.
산삼 한 포.
와!
오늘 아침에 설악산에서 캐온 거야.
이걸 <laughs> 왜 주세요, 저를 갑자기?
먹으라고.
이거 어떻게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냥 통째로 씹어 먹으면 돼.
통째로요?
응.
이거 어떻게, 야, 아까워서 이거 너무 감사합니다, 이거. 어, 향이 진짜 뭔가 산삼이에요. 사장님, 진짜 이 은혜 잊지 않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빵꾸 떼어놓은 것도 보시라고.
아니, 그리고 하나만 더 봐주시겠어요?
예.
이게 브레이크가 한쪽이 좀, 네, 바퀴가 휘어서 그런 거였어요?
예. 이 바퀴가 많이 휘었네. 예, 휘었네. 또 이걸 또 규정을 해야 돼.
규정이 돼요?
내가 자전거 경력이 얼마일 것 같아?
십오 년, 이십 년 하지 않으셨을까요?
사십육 년.
제가 살아온 날보다 더 오래 하셨네요.
응? 그렇죠.
아유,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얼마 드리면 돼요?
만 원이요.
다음에 제가 오면은 꼭 한번 연락 드릴게요.
총자야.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네. 그래요.
건강하세요.
네.
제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맨 처음에. 어, 자전거 뭔가 상태가 이상한데? 좀 뒷바퀴가 덜렁거리는데? 그랬는데, 근데 아, 오늘 또 사장님이 아주 시원하게 잡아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다. 강원도 속초 양양까지 와가지고 처음 보시는 분께서 산삼을 주실 줄이야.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자, 기분 좋게 베이스캠프로 출발! 밑에서 살짝 자전거 타보고 벤치에서 사장님하고 앉아서 잠깐 얘기 좀 하고 방에 좀 들어왔어요. 뭔가 가고 싶은 데도 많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고 싶은 것도 많고 최대한 많은 곳을 좀 돌아다녀보고 싶어요. 그러려면 일단은 잠깐 좀 휴식을 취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아, 근데 진짜 다니면서 뭐 몸은 힘들지 몰라도 정신적으로 굉장히 회복이 되고 충전이 되는 그런 여행인 것 같아요. 뜻하지 않은 인연도 많이 생기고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그런 선물도 막 받고 뭔가 좀 마음이 따뜻해지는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있으면 이제 해가 질 것 같은데 잠깐 좀 쉬었다가 해가 지면 저녁에 가봐야 될 곳이 있어요. 여기 사장님이 인구해변이랑 서피비치 꼭 가보라고 이제 얘기하셔가지고 일단은 해가 좀 지면 인구해변이랑 서피비치 한번 가볼 계획입니다. 이따 봐요. 이제 저녁이 됐습니다. 해가 져서 아까 제가 얘기했던 인구해변 서피비치 여기 가보려고 했는데 밑에, 밑에 카페 사장님께서 연락을 딱 해주셨어요. 식사 안 하셨으면 같이 식사하실 생각 있냐고 이제 연락이 오셨어요. 어, 너무 감사하죠. 그래서 인구해변이랑 서피비치 가는 건 조금 미뤄두고 여기 펜션 사장님하고 식사를 하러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또 신경 써서 대접해 주신다는데 또 거절하는 것도 예의가 아니잖아. 가자! 오, 감성 대박이다 여기 진짜. 오, 너무 이뻐. 와. 안녕하십니까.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야.
자, 이제 아, 여기 사장님 친구가 됐어요. 성환이라고. 이제 밤이 딱 됐거든. 열한 시 이십 분 정도? 그래도 여기 양양 속초 이쪽까지 왔는데 젊음이 느껴지는 그런 데 안 가볼 수 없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다 꼬셨어요. 대표 성환이까지 같이 끌고, 그리고 또 저 기범이 형이라고 친한 형, 그 형이 오라니까 왔어 진짜. 그래서 양리단길 원정대 네 명이서 출발합니다. 어, 여기가 양리단길.
아, 여, 여, 여기는 그래도 오, 이 정도 오, 여기 남을.
대박. 오. 아, 양리단길 왔어요. 왔는데 오, 엄청난 곳을 발견했어. 이야, 지금 양양에 있는 사람 여기로 다 모였나봐. 와, 저기 바로 정면으로 가면 사람도 엄청 몰릴 것 같아서. 네.
아, 시간 나시면 저기 오시면 제가 뷰직에서 많이 봤거든요.
네. 네. 어, 그래요?
네, 오시면 됩니다.
뷰직에서 많이 봤어요?
네, 지민이 형.
아, 네, 담배 하나 피고 있다. 아니, 또 아는 동생을 만나가지고, 어, 그냥 들어오래. 아니, 사실 우리가 여기 클럽에 가려고 그런 건 아닌데 문 연 데가 여기밖에 없어서.
문 연 데가 여기밖에 없어.
왜냐면 이거 뭔가 좀 보여드려야 되잖아. 그 더군다나 또 아는 동생을 만나가지고, 그래서 이건 어쩔 수 없이 가봐야 될 것 같아. 진짜 진짜 어쩔 수 없이 가는 거라는 걸 나는. 아, 서프클리프 양양 너무 즐거운 곳. 오. 하, 자, 드디어 오늘 모든 일정을 마치고 이제 방에 왔어요. 현재 시각이 한 시 사십 분. 오, 거의 새벽 두 시네. 진짜 정말 정말 너무나도 알찬 하루를 보낸 것 같아요. 진짜 완벽한 하루였다. 숙소를 여기로 정한 것부터가 너무나도 좋은 초이스였던 것 같고, 이제 사람이 또 사람을 만나다 보면은 기운, 에너지 같은 게 확실히 있거든요. 아마 오늘 이 숙소를 잡으면서 여기 숙소 사장님 친구 먹기로 했는데 그 친구한테 좋은 에너지를 받아서 오늘 되게 이렇게 완벽한 하루가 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오늘 하루는 여기서 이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내일 아침에 일어나면 또 어떤 재미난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걸리버 여행기를 하면서 새로운 인연들 만나는 이런 순간들이 너무너무 좋고 너무너무 행복한 것 같아요. 정말 저는 잘 준비를 하고 자야겠습니다, 여러분. 자, 좋은 밤 보내세요. 내일 봐요. Good night.